피자 서른 번째 이야기. 치즈가 왜 이렇게 많냐고요? 오늘은 치즈 피자를 만들 겁니다. 시작하기 전에 이 옷 이쁘지 않나요? <clears throat> 오늘 만들 치즈 피자는 굉장히 간단한데 도우 먼저 피면서 시작해볼게요. 도우를 펴는 건 뭐 일도 아니에요. 그냥 쭉쭉쭉 늘려주면 되고요. 피자를 구웠을 때 피자가 판때기에 늘러붙지 않게 밀가루를 고르게 뿌려주면 돼요. 아니 근데 피자를 너무 많이 펴버렸네요. 젠장. 이럴 때는 또 스킬이 있죠. 엣지 부분을 안쪽으로 말아서 엣지도 살리고 사이즈도 살리고 아주 좋아요. 자, 이 상태로 한번 구워주고요. 오늘 준비된 치즈를 하나 둘씩 다 까줄 거예요. 치즈 하나하나 맛을 봤는데 꿉꿉한 향이 나면서 짠맛이 강했어요. 근데 지금 이 치즈와 동글동글한 캔디 치즈는 꿉꿉하진 않은데 짠맛도 덜하고 그냥 존맛이었고요. 피자에 토마토 소스와 모든 치즈를 싹 다 올려가지고 구워줄 건데 올리브유도 살짝 뿌려줬어요. 오븐의 열기로 치즈를 싹 다 녹인 모습입니다. 엣지 부분은 살리지 못해 죽어버렸고요. 치즈는 개맛있습니다.